오늘도 클러치타임 느바소식 go go! 드마커스 커즌스는 필라델피아 구단이 조엘 엠비드 없이 더 나은 팀일 수 있다는 의문이 정당하다고 말하며 엠비드 중심 체제를 정리할 가능성에 대해 내부적으로 논의하고 있을 것이라 주장했습니다. 과연 각하는 조만간 하야하게 되는 걸까요? 드레이먼드 그린은 스테픈 커리가 38세의 나이로 전례 없는 MVP 수상을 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디그린은 현재 리그에서 서부팀들의 전력이 동부보다 훨씬 더 강하다고 보고 있으며 동부에는 서부팀들과 우승 경쟁을 할 수준의 팀이 없다고 평가했네요. 또한 그는 아담 실버와 NBA가 도박 문제를 방관한다는 주장은 사실이 아니며 오히려 더 철저히 관리하고 있다고 옹호했네요. 케빈 듀란트는 자신의 SNS에서 트롤링을 하는 것이 오히려 팬들과의 관계를 강화하고 결국 농구 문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주장합니다. 역시 듀란트는 계획이 다 있군요. 니콜라 요키치는 시즌 개막 3경기 연속 트리플 더블을 작성한 역대 세 번째 선수가 되었으며 25득점 15리바운드 10어시스트를 90%의 야투 성공률로 기록한 역대 두 번째 선수가 되었네요. 샌안토니오는 2017년 이후 처음 4연승으로 시즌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극초반이긴 하지만 이 페이스 그대로 시즌 끝까지 간다면 빅터 웸반야마가 MVP를 탈 수도 있는 희망회로를 돌릴 수도 있지 않을까요? 산드로 마무켈라시빌리는 웸반야마가 아직 성장 중이며 지금도 훌륭하지만 진짜 잠재력은 앞으로 드러날 것이라 평가했습니다. 켄드릭 퍼킨스는 웸반야마가 건강하기만 하다면 GOAT 논쟁에 이름을 올릴 것이라고 생각하네요. 쿠퍼 플래그는 어제 경기 왼쪽 어깨 부상을 달고 뛰었다고 합니다. 플래그는 대학에서 NBA로 올라오며 가장 크게 느낀 차이는 back-to-back 일정을 몸으로 버티고 준비하는 부분이라 생각한다고 말했네요. 오스틴 리브스는 2007년 코비 브라이언트 이후 back-to-back 경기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한 레이커스 선수가 되었습니다. 라우리 마카넨은 1998년 칼 말론 이후 유타 선수로는 처음 50득점 경기를 기록했네요. 마이클 포터 주니어는 다시는 농구를 못할 거라 했다는 과거의 평가를 극복하며 여전히 리그 정상급 선수들과 경쟁하고 있음을 자부했습니다. VJ 에지콤은 NBA 역사상 루키 시즌 첫 3경기 평균 25-5-5를 기록한 최초의 가드가 되었네요. 카멜로 앤서니는 뉴욕의 오랜 우승 가뭄이 선수들에게 큰 부담으로 다가온다고 말했습니다. 자신도 그 압박감을 분명히 느꼈지만 의식하지 않도록 노력했고 비록 우승에 이르지는 못했지만 여정 자체가 의미 있었다고 덧붙였네요. 그런데 뉴욕에서 앤서니와 함께 뛰었던 아마레 스타더마이어는 앤서니가 뉴욕으로 합류한 이후 뉴욕이 부진했던 이유로 공의 흐름이 멈춘 것을 꼽았는데요. 앤서니 공격 중심의 플레이를 펼치며 수비의 집중을 끌었지만 그로 인해 팀 전체의 조화와 조직력이 약화되었다고 설명했네요. 게이브 빈센트는 왼쪽 발목 염좌로 약 2에서 4주 결장이 예상됩니다. 댈러스의 브랜든 윌리엄스가 마리화나를 소지한 혐의로 체포되었네요. 전 NBA big man 하산 화이트사이드가 은퇴 번복 후 중국 리그로 합류했습니다. NBA 경력자 알렉스 렌이 레알 마드리드와 다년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클러치타임 느바소식 끝!